21일 오전 10시 포천 가산면 우금리에서는 기업의 이익을 사회에 환원해 참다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이가 있어 화제가 됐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포천 관내 기업체 주)신일P&S 대표 유복선 씨입니다. 유복선 대표는 올 초 가산면사무소를 찾아서 형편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사랑의 집짓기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유 대표의 뜻을 받은 가산면은 우금리의 형편이 어려운 원황호 씨 가정을 소개했고 우금1리 이장 원종선 씨의 협조로 금년 4월 초 건축에 착공 5월 18일 완공을 함으로써 69㎡ 단독주택으로 마련된 사랑의 보금자리의 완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날 유 대표에 대한 감사패 전달과 더불어 진행된 사랑의 집짓기 준공식에는 서장원 포천시장을 비롯해 윤영창 경기도의원, 김영길 가산면장, 가산면 각 기관 단체장과 마을 주민 약 70여 명이 참석해서 사랑의 실천 현장을 축하했습니다. 서장원 포천시장은 축사에서 주)신일P&S 유복선 대표의 선행에 대한 감사와 제59회 경기도체전에서 포천이 우승을 한 기쁨을 마을 주민과 함께 나누게 돼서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거주될 수 있다는 말씀드리면서 그런 나눔을 온 실천해 주신 우리 준공식을 갖게 되는데 16만 시민 모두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런 소중한 나눔 행사를 실천해 주시는 우리 유복선 대표님께 아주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크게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번 5월 14, 15, 16일 3일간에 걸쳐서 경기도 체육대회가 열렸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동참해주셔서 포천시가 당당하게 종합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내후년에는 우리 포천시가 경기도 체육대회를 열립니다. 잘 준비해서 우리 포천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은 유 대표의 소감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일P&S 대표이사 유복선입니다. 이 사랑의 집짓기를 하게 된 동기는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서 태어났고 또 이 어려운 이 불우이웃들이 많이 요즘에 생기다 보니까 저도 이런 이론에 대한 사회복지를 또 배우면서 이런 것들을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런 조립식이라는 주택이 또 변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제품에 대한 활성화라든가 이 서민들이 싼 주택을 지어서 보금자리를 가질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또 마련하고자 이렇게 또 지어서 사랑의 집짓기를 하게 됐는데, 하여튼 뭐 이런 제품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우리 서민들이 많이 좋은 거를 갖고 꿈을 갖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저희 회사는 이 포천이라는 시에 좀 20년을 넘게 여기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앞으로도 또 1호를 했지만은 또 2호가 있고 3호가 있고 4호가 있는 이런 주택을 지어서 보금자리를 제가 계속 공급할 계획이 있습니다. 하여튼 뭐 뜻있게 좋은 이미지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사는 유 대표의 인사말과 경과보고 이후 축사가 끝난 후에는 준공 테이프 결단식으로 일부 행사를 마친 후 내빈들 모두 고급 인테리어로 예쁘게 꾸며진 사랑의 집 내부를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좋은 꿈 꾸시고 건강하세요. 아주 그냥 오래오래 여기서 하세요.
네, 우리 아저씨 아들 넷하고요. 우리 아저씨하고 저기 5명이서 여기서 살게 됐습니다. 우리 종선이 아저씨 이장님, 여기에 우리 사랑의 집짓기에 추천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사랑의 집짓기를 잘 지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을 주민 모두는 사랑의 집 마당에서 입주자 원황호 씨가 준비한 맛있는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 아낌없는 나눔으로 실천을 보여준 유복선 대표의 사랑의 집짓기 선행사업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화제의 현장이었습니다. 이상 가산면 우금리 사랑의 집짓기 1호 현장에서 포천미디어 송기철 기자였습니다.
하나, 둘.